11월 17일 월요일 숨빛 묵상을 시작합니다. 구약성경 시편 25편 10절입니다. 주님의 언약과 계명을 지키는 사람을 진실한 사랑으로 인도하신다. 아멘. 신약성경 마태복음 5장 11절 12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신다. 너희가 나 때문에 모욕을 당하고 박해를 받고 터무니없는 말로 온갖 비난을 받으면 복이 있다. 너희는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하늘에서 받을 너희의 상이 크기 때문이다. 아멘. 말씀 묵상으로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는 분들의 삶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빛이 따뜻하게 비춰주시기를 기원합니다. 저는 오늘 신약의 말씀을 읽으면서 터무니없는 말로 온갖 비난을 받으면 이라는 말에 자꾸 눈길이 갔습니다. 살면서 사람이 겪게 되는 충격적인 일 가운데 누군가가 나에 대해 터무니없는 말을 하는 바람에 오해를 당하고 손해를 입는 일은 사람을 참 황폐하게 만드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로 인한 당혹감, 억울함, 배신감, 분노와 상처는 쉽게 사라지지 않고 우리의 영혼을 어둡게 만들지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공적인 영역에서 또 사적인 영역에서 자신에 대한 터무니없는 말 때문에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지요? 오늘의 신약 말씀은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선포하신 말씀, 곧 산상수훈의 들머리에 나오는 복이 있는 사람에 관한 말씀이지요. 누가 복이 있는 사람인가? 그 목록의 제일 마지막에 나오는 것이 오늘 말씀입니다. 너희가 나 때문에 모욕을 당하고 박해를 받고 터무니없는 말로 온갖 비난을 받으면 복이 있다. 실제로 최초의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 때문에 터무니없는 말로 고소를 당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예수를 따르는 자들은 무신론자라는 비난이었습니다. 예수를 따르는 그리스도인들은 로마의 신들, 그리고 로마가 신처럼 떠받들던 황제를 숭배하지 않았기 때문에 무신론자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최초의 그리스도인들이 행하던 성만찬은 사람의 고기와 피를 먹는 사악한 의식이라는 억지 주장도 있었습니다. 그로 인한 오해와 박해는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의 삶을 움츠러들게 했을 겁니다. 저는 예수님의 말씀 앞에서 두 가지 생각을 했습니다. 첫째는 내가 주님 때문에 사람들의 터무니없는 말 공격을 받아본 적이 있는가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전하느라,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느라 사람들의 오해를 사는 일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만큼 내 삶은 예수님 때문에 라는 엔진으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나의 개인적인 관심과 문제라는 엔진으로 움직이고 있음을 자각하며 부끄러웠습니다. 하루 종일 내가 하는 일 중에서 조금이라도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 하는 일이 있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둘째로, 이 세상에 터무니없는 말에 피해를 당하면서도 그에 대한 분노와 억울한 감정에 시달리지 않고 복된 삶을 살아간 사람들을 떠올려 보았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 다른 사람이 나에 대해 생각 없이 던진 말들, 혹은 의도적인 왜곡, 차갑고 냉랭한 판단의 말들을 들으면 너무나 쉽게 불행해지는 나의 모습을 돌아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은 터무니없는 말의 공격 앞에서 와르르 무너져버리는 삶이 아니라 그런 공격에도 끄떡없는 든든한 중심을 지닌 삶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구약의 말씀 시편 25편 10절, 주님께서는 주님의 언약과 계명을 지키는 사람을 진실한 사랑으로 인도하신다. 아멘. 터무니없는 말이 아니라 가장 진실하고 든든한 말씀, 곧 하나님의 언약과 계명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우리는 터무니없는 말에도 무너지지 않는 강인함을 지닐 수 있습니다. 그런 터무니없는 말의 공격을 받아도 복이 있는 사람인 까닭은 참된 말씀 자체이신 분과 친밀한 관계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사랑의 말씀이 그 사람의 중심을 든든하게 해주기 때문이죠.
오늘 묵상집에 나오는 스위스의 시인이자 신학자였던 프리드리히 오제르의 말을 읽어봅니다. 주님, 당신은 하나님이십니다. 당신의 손에 우리를 순전히 맡기게 해 주십시오. 주님께서 우리의 땅을 도우셨던 것처럼 주님은 당신과 당신과의 계약을 신뢰하고 마음 깊은 곳에서 기쁨으로 당신을 찬양하는 모든 이들을 계속 도우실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도 하나님께서 가장 진실한 말씀으로 여러분의 내면을 든든히 붙잡아 주심으로써 어떤 터무니없는 말에도 무너지지 않는 강한 요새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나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어떤 터무니없는 말에도 무너지지 않았던 첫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떠올려 봅니다. 우리는 그들이 걸었던 길을 걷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루 종일 나의 일 때문에 골몰하기 쉬운 우리입니다. 오늘부터는 주님의 사랑 때문에, 주님 때문에 하는 일이 단 하나라도 있게 해 주십시오. 남의 말, 터무니없는 말에 쉽게 쓰러지는 우리를 든든히 붙잡아 주시는 것은 주님의 진실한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의지하는 사람을 진실한 사랑으로 인도하신다는 오늘의 말씀을 꼭 붙잡고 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